이렇게 황홀한 쇼를 직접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너무너무 잘 봤고요.
계속 아름다워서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운 영화 모어 화이팅입니다.
모어 자체가 장르이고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있구나.
상상 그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고 또 감동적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정말 공감이 가서
눈물을 너무 많이 같이 흘려서 마스크가 다 젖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너무 아름다웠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 다큐멘터리에서 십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작품이 이번에 나온 것 같습니다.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극장에서 확인하세요.
웃으라면 웃고 울라면 울고 춤추라면 춤추고 지긋지긋해. 보여주고 싶어하는 내가 있고 숨고 싶어하는 내가 있는데 숨고 싶어하는 내가 더 큰 거야. 그 아름다움 속에 너무 많은 애환이 있어. 난 발레리나가 되고 싶었어요. 발레리노가 아니라. 그런데 난 둘 다 되지 못했어요. 나는 딸도 아니요, 아들도 아니요. 발레리나를 꿈꾸었던 나는 드랙퀸에서 배우로, 다시 드랙퀸의 삶으로 돌아갔다.